유라시아 관문도시 부산, 국제적인 해양 관광지 해운대. 바로 여기 세계의 시선을 모을 동북아의 랜드마크 LCT가 우뚝 섭니다. 바다 가까이, 하늘 가까이, 365일 즐거운 도시가 탄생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베이라이프, 베이시티, LCT. 해운대 해변의 아름다운 곡선과 조화를 이루는 LCT는 레저, 휴양, 쇼핑, 문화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시설과 고품격 주거공간, 탁 트인 조망과 백사장이 어우러진 부산의 랜드마크입니다. 또한 자연을 담은 공개 공지와 소공원 등 시민과 관광객을 위해 열린 공간들은 해운대 해변의 낭만과 여유를 더할 것입니다. 4층에서 5층, 그리고 6층에는 사계절 내내 온천을 즐길 수 있는 실내외 워터파크와 수준 높은 시설과 서비스를 갖출 고품격 스파가 조성됩니다. 이 밖에도 바다를 향해 탁 트인 6층의 스포츠센터, 고품격 문화 공간이 될 연회장 등 곳곳에서 발길을 잡는 공간들 덕분에 LCT에서의 하루는 더욱 짧게 느껴질 것입니다. 선도적인 초고층 시공 역량을 보유한 포스코 건설을 비롯하여 세계 최고의 건축 전문가들이 지금 LCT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IT에서 방재 안전, 에너지 관리에 이르기까지 최첨단 초고층 빌딩의 세계 기준을 뛰어넘을 LCT. 해양 관광도시 부산의 미래를 밝히는 새로운 상징으로서 세계를 향해 그 빛을 발하겠습니다.